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 진짜 깨어서 잘한다, 정말 신앙생활 제대로 한다, 그러한 성도는 어떤 성도냐면은 성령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뼛속까지 느껴지는 사랑. 나 성령님 없이는 못 삽니다. 답답합니다. 괴롭습니다. 머리 아픕니다. 두렵습니다. 걱정이 듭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막 세상 것에 너무 또 심취하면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아둥바둥 하지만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영이 성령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면 여러분의 혼과 육은 자유로우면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이렇게 코로나가 막 뭐 어쩌고 저쩌고, 또 지금 뭐 세상의 말세가 어쩌고 저쩌고, 그거 들으면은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이 들어와요. 근데 여러분, 희한한 건 뭐냐? 나는 성령님밖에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만 있으면 족합니다 하면서 그 힘든 상황 속에서 성령님을 높이고 예배하면은 내가 언제 걱정이 들었던가, 내가 언제 불안했던가 싹 사라지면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대는 불안한 시대예요. 물질이 있어도 그 신경 쓰고 관리하고 재테크하느라고, 재테크하면서 또 돈 잃어버리면은 마음 아프고, 물질 관리하는 것도 머리 아프고, 또 뭐 이 마지막 때에 내가 뭐 비상식품을 많이 준비해 놓고 집안에 벙커를 파가지고 그 벙커도 잘 만들어 놓는다 해도 우리 인간은 아무리 잘 준비해도 여러분의 혼은 끊임없이 걱정할 것이고 불안해할 것이고, 아, 비상식량을 더 준비해야 되는데, 벙커를 더 깊이 파야 되는데, 또 이런저런 것도 더 많이 준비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마음의 평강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성령님을 붙잡고 그분을 높이고 그분을 모셔드리며 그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서 평강과 희락으로 여러분의 마음과 생명을 지키시며 여러분의 가정과 삶을 지킬 줄로 믿으십니까?
아멘.
이걸 우리가 믿는 것뿐만 아니라 막 느낌이 와야 돼요. 다윗은 그랬어요. 시편 이십칠 편 삼 절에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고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곧 그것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다윗은요, 천만 군대가 나를 에워싸도 두렵지 않다.
십여 년을 쫓겨다녀도 나는 두렵지 않다. 불안하지 않다. 왜? 주님이 나와 함께 주심을 그가 영으로 느끼고 영의 평강과 희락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세상 일로 자꾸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이러한 우리가 돌과 같은 신앙, 가시떨기 같은 신앙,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의 능력으로 싹 다 뿌리에 뽑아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은 뭐냐? 성령님을 붙잡는 길이에요. 성령님이 나에게 의와 평강과 희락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전 지구에 통치하는 통치권이 있고 그렇게 지구를 재산을 갖고 있어도요, 인간의 욕심이라는 거는 왜 나에게 선악과 안 줍니까? 저 선악과를 먹으면 내가 지혜로울 것 같은데, 이게 우리의 혼의 역사인 거예요. 그걸 쫓아가지만 만족이 없고 바닷물을 마시지만 갈증이 일어나는 게 우리의 인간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이 운행하심 안에 있는 교인이 진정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항상 성령님의 임재 안에서 이 움직이는 사람, 조금만 세상에 작용하면은 나는 성령님보다 소중한 분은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저 찬양 인도하기 전에요, 막 여러 가지 상황이 일어나고 막 마음이 복잡해져요. 그러면 여기 앉아가지고 성령님보다 소중한 분은 성령님 역사하세요. 내가 찬양을 잘 못하고 오늘 뭐 악기가 조금 그런다 할지라도 성령님이 임재하시며 은혜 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성령님께 집중하고 기도하면 성령님이 막 운행하시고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개개인도 성령님께 집중하게 되면 우리 교회가 완전히 성령의 바람이 막 휘어잡아가지고 하늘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막 활 되고, 목회자만 기도에 불을 붙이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기도에 불을 붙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회자가 인도하는 데까지만 하지 말고 나도 성령의 감동이 오면 여러분도 하나님을 선포하고 노래하고 기도해 줄 사람 있으면 가서 기도해 주고, 저는 그런 거 상관하지 않습니다. 네? 다 여기 있는 분들은 다 성숙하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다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도하고 싶으면 기도해주고, 목사님 감동 옵니다 하면 같이 기도하자고 하면 누굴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성령의 불이 여기서 타오르고 여기서 타오르고 여기서 타오르고 여기서 타오르고, 할렐루야! 예, 이제 오늘 봐야지 이따가.
여기서부터 일단 태우고 쫙 성령님이 오케스트라 같이 쫙 운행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성령님이 운행하고 다스리는 것이 진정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다스리시는 것이 교회인 것이지 건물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피가 우리 몸에 흐르듯이 성령님이 피와 같이 여러분의 삶에 흐르게 되면은 여러분은 마른 뼈다귀가 갑자기 힘줄이 생기고 근육이 생기고 뼈마디가 달라붙으면서 에스겔의 골짜기에 이 죽어있는 아무 소망도 없는 이 마른 뼈다귀가 여호와의 군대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악한 영은 성령님을 자꾸 소멸시키게 하는 거예요. 근심시키게 하는 거예요. 성령님을 빨리 없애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영이신 성령님이 자기를 안 붙잡아 주면은 이 사람은 분명히 세상 가운데 눌리고 넘어지니까 마귀가 그런 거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부부끼리 네가 옳냐 내가 옳냐 이런 걸로 다투지 마시고 우리 부부관계 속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다툼이 일어나면은 좀 휴전하시고 우리 하루 정도 기도해보고 또 만나서 이야기합시다. 그러면 성령님이 남편과 아내의 마음을 살살 바꿔가지고 하루 지나고 딱 나와서 얘기 나누면은 성령님이 운행하셔서 부부가 하나 되고 평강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게 바로 성령님을 인정하면서 여러분의 가정의 부부관계, 부자관계에 자녀한테 막 하지 마시고 너도 기도하고 나도 기도하고 내일 만나서 이야기하자. 그러면 또 이런 기도하면서 주님 의지하는 사람은 또 성령님이 만져주시고 그것이 성령님이 만져주시는 것이 가정 가운데 훈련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냥 막 기가 세고 막 세게 말하면 이긴다 생각해가지고 또 막 육으로서 한다면은 여러분은 성령님을 소멸하고 성령님 알기를 우습게 알고 성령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인데 내가 막 기가 세고 말을 세게 하고 그 성령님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예, 캐더린 쿨만 위대한 성령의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성령님에게 나의 최고의 것을 최선을 다해서 드렸습니다. 캐더린 쿨만은 항상 성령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내 자존심이 상하고 머리가 답답하고 두렵지만도 성령님께 최고의 것을 최선을 다해서 그분을 높이고 그분의 자리를 인정하고 나는 한 발짝 빠지고 성령님 행하시옵소서, 성령님 운행하시옵소서. 내가 나가면 죽습니다. 내가 뭐 해보려고 하면 망합니다. 성령님 운행하시옵소서.
그러니까 캐더린 쿨만이 임하는 곳에는 벌써 성령님이 막 역사하고 작용하게 되니 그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육십 년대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캐더린 쿨만이 이루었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도 성령님 앞에 붙잡히며 이렇게 놀랍게 쓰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서도 뭐 회의를 해도 회의를 하다가도 조금 서로 간에 교회에 대한 좋은 의견들을 내다 보면은 다 좋은 의견이지만 의견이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러면 좀 물러서 가지고 우리 한 이 주 한 달 기도하고 만납시다. 그러면 또 기도하시는 분들이니까 또 한 달 후에 만나서 얘기하면 다 마음이 맞아 있고 뜻이 맞아 있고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예를 들어서 술 마시기를 좋아한다. 아무리 노력해서 술을 못 끊는다. 한두 번 끊을 수 있지만 술을 탐하는 욕구를 온전히 끊을 수는 없죠. 그러나 이 사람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내 내면에 성령님 역사하며 끊음을 있음을 믿는다면 성령님 나는 못 끊지만 성령님 끊게 하시옵소서. 나는 못하지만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붙잡고 기도하게 된다면은 그 술 진짜 끊을 수 없는 그 술도 끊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약도 끊을 수 있고 도박도 끊을 수 있고 음란도 끊을 수 있고 그 어떠한 것들도 다 끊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귀하신 분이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우리에게 의가 되시기 때문에 승리하는 의가 되신단 말이에요. 주님, 성령님, 난 자꾸 머리가 골머리 아프고 자꾸 두려움이 걱정이 들어옵니다. 그때 빨리 뭐 해야 되겠어요? 성령님, 내 생각을 붙잡아 주세요. 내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 성령님 아니고서는 나 정말 머리 아프고 답답해서 못 삽니다 하고 성령님 의지해 보십시오. 그 성령님이 언제 그랬냐? 두통, 치통, 생리통 싹 떠나게 하실 줄로 믿으십니까?
아멘.
이거를 확실하게 믿는 분들, 정말 이 성령님을 소중하게 여기는 분은 최고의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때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사람 누가 맞이할 수 있죠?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고 그랬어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 항상 깨어 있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네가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깨어 있어라. 여러분이 죽었어. 주님 앞에 내가 어떠한 상태로 설 것인가 한번 고민하게 되면은 주여, 난 아직 교만합니다. 위선자의 마음이 있습니다. 저도 목회자지만은 성도들 진짜 진심으로 사랑해주지 못하고 마음 다하여 기도해주지 못할 때 많이 있습니다. 주님, 나는 싹궁 같은 사람입니다. 그럴 때 많이 있어요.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어떤 존재가 될까? 하, 그러면은 신앙생활 내가 이건 뭐 했냐? 기도한 거 이게 뭔 의미가 있냐? 신학을 공부하고 정말로 목회자 훈련받는 게 뭔 의미가 있냐 하면서 에휴 신앙생활 그냥 편안하게 하자. 에휴 그냥 주일날만 나가자. 어차피 안 되는 거. 그러다가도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 성령님이 나를 잘 아시고 나의 연약함을 붙잡아주시고 도와주시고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막 도와주시는 거예요. 저도 뭔 자격이 있다고 여기서 여러분한테 설교하겠어요? 여러분이나 저나 저도 뭐 아무것도 아닌데요. 그러나 성령님이 붙잡아주니까. 여러분, 한 명 전도하기가 참 힘든 사람이 있어요. 전화 한번 돌려가지고 예수 믿으라고 말 한마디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 전도지 하나 돌리는 것이 굉장히 불안하고 두려운 사람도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좌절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그럴 때서 항상 기도하며 깨어서 성령님을 의지하면 성령님이 전화 돌릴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성령님이 그 가운데 지혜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힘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나 못해요. 나는 안 돼요. 나는 알 수 없어서요. 나는 원래 이래요. 난 상처받아서 이래요. 나는 우리 가정환경이 어려서 이래요. 그런다 육적인 생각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당신 육신으로 신앙생활 하는 겁니까? 당신의 율법의 행위로 신앙생활 하는 겁니까? 당신의 의지로 신앙생활 하는 겁니까? 신앙생활은 성령으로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보면은 임재가 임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뭐가 되면은 아름답게 아름답게 만들어져요. 할렐루야. 근데 성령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열심히는 하고 최선은 다하고 기도는 하는데 자꾸 어그러지고 자꾸 부딪히고 자꾸 힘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누구는 성격 없습니까? 누구는 자존심 없습니까? 누구는 자기의 지식과 계산 없습니까? 그렇지만 성령님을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성령님을 떠나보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캐더린 쿨만은 그랬어요. 내게 열 명의 친한 친구보다 나는 성령의 한 분이 제일 소중합니다. 할렐루야. 캐더린 쿨만은 그랬어요. 내 사랑하는 성령님을 마음 아프게 하지 마십시오.
캐서린 콜만은 그랬습니다. 내가 한 번도 만나뵈지 않았지만은 나는 성령님을 위하여서 목숨을 겁니다. 사람들이 저 사람 미쳤구나 그런 소리 많이 듣지만 내가 한 번도 만나보지 않은 성령님이 가장 소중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미쳤다 뭐했다 해도 나는 성령님이 가장 소중한 분입니다. 이것이 간절하게 올라오는 이 사람, 성령님이 나를 인격적으로 대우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에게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붙잡아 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행한 다음에 왜요? 지금 삼 일 동안 굶었어요. 떡도 없고 물도 없고. 예수님 불쌍해가지고 오병이어 기적을 행해서 열두 방구, 열두 방줄이 남도록 먹이게 한 다음에 그냥 가버나움에 배 타고 넘어가 버립니다. 얘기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 무리들이 예수님 어디 갔나? 가버나움 갔대. 그래서 또 열심히 가버나움까지 왔어요. 근데 예수님이 말이 이상한 거예요. 너희들이 왜 왔냐? 어, 예수님 왜요? 응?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너희들이 내 살과 내 피를 마셔야 영생을 얻는다. 그러나 너희들이 나한테 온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르게 하기 위하여 나에게 왔구나. 그러나 주님은 강력하게 말하는 거예요. 살리는 것은 성령이니 육신은 무익하니라. 갈 사람은 가라. 성령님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가라. 우르르르르 다 갑니다. 제자들한테도 그러는 거예요. 너희들도 가려면 가라. 베드로가 생명의 말씀이 주님께 있으니 내가 어디에 가겠습니까? 주님이 그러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제자로 불렀노라. 누가 제자인 거예요? 살리는 것은 영이신 성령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성령님의 말씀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 은혜와 말씀과 성령님을 붙잡고 그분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 사람이 주님의 제자이고 가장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사롭게 성령님을 소멸해요. 짜증내고 불평하고 할 말하고, 그게 얼마나 성령님을 무시하는 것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마라. 삼십 절에 뭐라고 하냐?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라. 저는요, 이 말 한마디 하는 거 굉장히 두려운 사람입니다. 여러분한테 말할 때 제가 여러분의 인격을 조금 무시한 적 있나요? 여러분의 마음을 상하게 한 적 있나요?
뭐 사실을 얘기하는 건 떠나서 그런 거 있을 수도 있겠지만 항상 성령님을 근심시킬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나는 성령님 없이는 못 살기 때문에 이 교회와 내 목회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정에는 성령님이 가장 소중한데 내가 더러운 말로 성령님을 근심시킬 수 없다. 사랑하는 성령, 성도 여러분, 그 누구보다 캐더린 콜만은 그렇게 말했어요. 나는 인간도 두렵지 않고 사탄도 두렵지 않다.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것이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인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귀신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까짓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할 것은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것입니다. 벌써 기도해도 임재가 안 오고 주님을 찾아도 느낌이 없을 때 막 무릎 꿇고 주님을 찾는, 성령님 내가 뭘 근심시켰습니까? 그러는 여러분 물어보며 회개하며 돌이키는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성도들은 진짜 성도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생명이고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여서 예수님의 신부로 예복을 입게 만들고 그 성령님이 평강과 희락으로 나의 삶을 보호하고 축복하고 이끌어 가시는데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 그 사람은 성령님이 대적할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 십 절에 써 있어요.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라. 이사야 육십삼 장 십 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령을 근심시키니 성령님이 돌이켜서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자꾸 성령님 근심시키니까 돌이켜가지고 불뱀 나오게 하고 그 족속 가운데 죽게 만들고 성령님이 대적이 되는, 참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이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여러분, 성령님 안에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고 항상 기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성령의 사람이에요. 난 성령님이 좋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 난 두렵지 않습니다.
믿으라 믿으라 해도 어떤 사람은 믿음이 안 생기네요, 목사님. 자꾸 두려움이 드네요. 왜요? 성령님을 무시하니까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성령님을 근심시키니까 믿음이 안 생깁니다. 성령님을 항상 기뻐하며 찬양하며 높이며 예배할 때 그 성령님이 내가 멀리서나 가끔 느꼈던 성령님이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느껴지고 마음으로 느껴지고 임재로 느껴지고 그분의 감동으로 느껴져서 믿지 말라 해도 믿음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요, 믿습니다 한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라 성령님을 존중하고 인정할수록 의와 평강과 희락의 성령님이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소멸하지 말라 헬라어로 스베투네라고 그래요. 스베투네. 등불을 꺼버린다는 뜻이에요. 막 예배와 은혜 받아갖고 막 등불이 막 살면 이 불을 막 더 살려가지고 부부에게 붙여주고 자녀에게 붙여주고 이웃에게 붙여줘서 살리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이 수베투네가 등불이요, 오래 못 가는 거예요. 그냥 무 꺼지는 거예요. 왜? 그분은 인격적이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보다 내가 뭘 의지하는 것이 있으면, 내가 그분보다 뭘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내가 그분보다 더 좋아하는 그 무엇이 있으면 성령님은요, 인격이 무시받고 근심하며 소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의와 평강과 희락이고 생명이고 기쁨이고 능력인 줄을 확실하게 오늘 믿고, 여러분 그래요. 은혜 받으면요, 뭐든지 이해가 되고 용서가 되고 사랑스럽고 행복하고 할렐루야 찬양이 나오고 기쁘고, 내일 뭐 길거리에 나앉아도 찬양과 감사가 넘쳐요. 성령 안에 있으면. 그러나 성령 안에 없으면 내가 으리으리한 궁궐에 살고 내가 백만 불을 손에 들고 있고 내가 하는 일이 잘 돼도 사무실 나가면 왠지 쓸쓸해요. 사람 만나갖고 좀 얘기도 하다 보면 왠지 답답해요. 진정한 만족과 기쁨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를 따라합시다. 나는 성령의 새 사람입니다.
나는 성령의 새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자꾸 육신이 자극이 들어올 때 빨리 뭐 해야 돼요? 나는 성령의 새 사람입니다. 아멘. 나는 육신으로 끌려가지 않아요. 나는 자꾸 혼으로 끌려가지 않아요. 나는 성령의 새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자꾸 나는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물질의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혼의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성령의 사람이고 보혜사 성령님이 여러분 내면 안에 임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빨리 존중하고 높여드리세요. 그냥 갑자기 우울해지고 답답해져. 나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피곤해지고 막 짜증이 나. 나는 성령의 새 사람입니다. 그래 보십시오. 그래. 너 나 없이 못 살지? 네, 성령님. 난 당신 없이 한순간도 못 삽니다. 임재가 조금 떨어지면 바로 성령님을 초대하고, 소파에 앉아도 길을 갔을 때에도 성령님을 자주 초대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꾸 성령님을 초대해야 이 사람은 성령님과 친해지지. 세상에 귀신 잡신은 온통 초대하면서 성령님은 바라보지 않는다면 성령님은 슬픈, 슬프게 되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 캐더린 쿨만 저 여인처럼요, 이제 성령님이 가장 소중하심을 고백하면서 성령님과 함께 영광과 기쁨과 나라를 위하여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이 늘 함께 해 주십니다. 저를 따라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는 성령의 새 사람입니다. 항상 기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자꾸 그분한테 집중해가지고 기도할 게 없으면 나는 성령의 새 사람이에요. 나는 성령님밖에 없어요. 제일 좋은 기도예요. 그분을 높이는. 나는 주님밖에 없어요. 나는 주님 한 분이면 부족함이 없어요. 주님이요. 그 소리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계속 그래 보십시오. 이 안에서 성령의 생수가 흘러 넘치면서 성령님과 가까워질수록 성령님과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머리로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의지와 결단으로 율법의 행위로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성령님을 소중하게 여기며 그분을 모시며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스미스 위글스워스가 그랬어요. 나는 삼십 분 이상 기도해 본 적도 없지만은 나는 삼십 분을 넘어서 기도를 쉬어본 적도 없다. 스미스 위글스워스는 오래 기도는 안 했지만 내가 기도를 삼십 분 이상 쉬어본 적이 없다. 항상 기도하는 거예요. 항상. 여러분, 이게 습관이 돼야 돼요. 그냥 걸어다니면서도 방언하시고 운전하면서도 방언하시고 이 입을 쉬지 마십시오. 가만히 놔두면은 거미줄만 껴요. 냄새만 나요.
이 입을 계속 성령님, 컴퓨터 하다가도 성령님 사랑해요. 성령님 예배해요. 계속 쉬지 말고 기도할지어다. 그분을 자꾸 인정하고 높여드리고, 그러다 보면 지혜가 들어오고, 그러다 보면 평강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면은 그분이 나의 앞길을 인도하는. 그러나 이것이 성령님을 앞에 기도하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는데 기도를 하루 이틀 쉬어보십시오. 세상에 나를 말없이 휘어잡아요. 그러면 거기서 헤어나려면 어려워요. 우리 서로 인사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다.